발표가 있거든. 어, 우리가 숙소에 이제 들어가게 됐어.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부터 자유 시간이 없을 것 같아.
같은 시간 써니와 윤아, 효연, 서연이는 음식점으로 고고싱!
야, 우리 근데 진짜 숙소 들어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어. 난 매니저 오빠 있는 것도 실감이 안 나.
맞아. 그냥 그냥 기반으로 들어가.
그냥 내가 알아서 걸어가고 택시 타고 가, 가면 될 것 같은데 막.
음, 맞아 맞아.
잘 먹었어요.
우리 방이에요. 야, 우리 방 이어졌어. 우후. 좋아 좋아 좋아.
수영, 태연, 윤아의 방으로 가봅시다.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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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일단 이 컴퓨터를 거실에다 그러니까
이해 안 되고. 그러니까 얘를 가로로 붙이는 거야.
붙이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에 또 서랍장을 넣어요.
그리고 나무는 서랍장을 놓는 거야.
음, 음. 그다음 이건 지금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와! 마요네즈.
마요네즈.
너무 으 했나?
이쁘기만 하네 뭐.
언니 걸 자기가 갖다 주는 거예요?
네. 맛있는 걸 사오겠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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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인간산이래. 야, 어떻게 그걸 드냐?
아, 웃기지 마. 아, 웃기지 마.
윤아야, 나도 놀랐다. 야, 인정 인정.
자, 자, 잠깐. 일단은 멤버들끼리 손을 잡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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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시작하는 거니까 소원을 빌고 각자 소원을 빌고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은 멤버들끼리만 꺼야 돼, 알겠지? 네. 자, 소원 빌고. 자, 소원 빌었나요?
네.
네.
자, 이제 운명의 시간입니다. <laughs> 촛불 끄는 시간. 자, 하나, 둘, 셋. 방송국에 가면 박영규도 있고.
방송국에 가면 방송국에 가면
헬륨가스를 너무 맛있게 마시는 윤아. 그리고 대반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안녕 안녕.
윤아야, 이런 모습까지 많이 아낀다. 완성 완성.
이렇게 얼굴 예쁜 그런 여자 연예인도 시키면은
아직도 남아있어요. <laughs> 이제 끝났다.
모닝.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아의 셀프 카메라를 하겠습니다.
바이.
때와 안 꼬마 했을 때 가장 많은 변화가 있는 사람은?
예, 공개됩니다.
시간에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어서 가만히 이렇게 느낌도 중요하지만
효연이 좀 불러올게요.
효연이 불러올게요.
화장실에 간 효연이를 찾아 나선 윤아. 하지만 그 어디에도 효연이는 보이지 않고 서울의 한 스튜디오. 아침부터 꽃단장 중인 윤아.
아직 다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안무는 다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하고 구성은 자기 자리 다 알지. 어. 근데 은근히 그런 걸 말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 뭐야 너?
누가 시키는 데 있지?
네. 비밀. 제 언니 울렸어요.
비밀.
왜 울었어요? 왜? 아, 밥 먹으러 가자.
영 재개. 순정 만화 주인공 같은 윤아.
실수할까봐 긴장돼요. 저도요.
윤아도 안녕.
드실래요? 해바라기 씨. 생이베리 갑니다.
저희 이렇게 먹고 살아요.
한편 대기실까지 들려오는 학생들의 환호와 함성 소리에 점점 더 걱정이 밀려오는 윤아. 기죽지 마 윤아야.
아, 보고 싶다. 아, 진짜? 아, 진짜 배고파. 근데 밥 씹어도
여기
어떡해, 어떡해.
공연 시간이 임박해진 소녀들, 무대 뒤로 자리를 옮긴 제작진과 만난 소녀시대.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아홉 명의 미소녀들이 함께한 소녀시대 뮤직비디오 다시 만난 세계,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 날 이 느낌 이대로.
수많은 관객들 앞에서 떨릴 법도 한데 그동안 연습했던 대로 꿋꿋하게 당당하게 멋진 공연을 펼치는 소녀시대. 뜨거운 호응과 함께 첫 엠 카운트다운 비방 무대도 멋지게 마무리.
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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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가 이렇게 팀이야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저뿐만이 아니라 모두 다 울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서로 뭐 잘해보자 이렇게 한 명씩 돌아가면서 으, 눈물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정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언니들이라서 사실 서연이한테도 아, 왜 울리세요 저를? <laughs> 아니야. 사실 이거는 제가 직접적으로 말한 적은 없는데요. 어, 서연이한테 되게 나쁜 언니였었어요. <laughs> 뭐 괴롭히고 이런 게 아니라요. 서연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언니가, 가, 가장 많이 함께했던 언니가 저였을 거예요. 집 방향도 가까워서 연습생 때 항상 같이 다니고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언니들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같은 팀이 됐다는 게.
꼭 내 걸로 만들 거예요. 안 보인다.
나 벌써 우리 여기서 봤다.
우리 맞다. 어?
연예인이다. 어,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왜 말투 나오지 않으세요? 사인 좀 해주세요. 윤아 언니 사인 좀 해주세요. 윤아 언니다.
왜? 수영 언니가 이렇게 피곤해서 이렇게 자고 있었어요. 근데 하연 언니랑 저랑 태연 언니랑 깨 있었는데 갑자기 수영 언니를 딱 봤는데 너무 너무 잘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러고 있더니 이래요. 근데 어 언니 언니 이거 봐요. 근데 언니 수영 언니 봐요. 뭐 웃어요. 이랬더니
수영이 너 뽀뽀하는 신용까지 했어. 대체 무슨 꿈 꾼 거야 너? 한바탕 소동이 끝나고 연습실에 모여 본격적인 연극 연습에 돌입한 소녀.
아, 네. 말해보세요. 저는 예쁜 눈을 가지고 있어요.
함께 사진도 찰칵. 아이고 이를 어째 윤아야. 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윤아는 술래잡기 놀이에 푹 빠졌습니다. 어이구 아이들보다 더 신나네 더 신났어.
너무 좋아요. 제가 애기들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예쁜 아가들이 있는 걸 보고 너무 좋아요. 아이들이 어떻게 재밌게 봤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교훈, 교훈도 와닿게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차야.
신고하러 왔는데요. 전 뒤에서 구경만 해요. <laughs> 근데 구경하는데 일 번이에요. 일 번.
아, 그거 땡길 수 있는데?
눈으로 말하겠어요.
그냥 말로 해 말로. 소녀들도
저희 팀이에요.
오늘도 신났네 신났어. 우리 소녀들 매일매일 신나요.
사실 좀 해보고 싶었었어요. 근데 언니들만큼 잘할 엄두는 안 났어요. <laughs> 언니들이 한 게 더 멋있을 것 같아서 저는 언니들이 한 게 너무너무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음 기회에 또 시구할 기회가 있다면?
시구할 기회가 있다면, 어, 저에게 기회가 있다면 저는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laughs> 정말 School of Rock은 저희가 처음으로 올라갔던 무대였고 또 많은 경험을 하게 해준 무대였기 때문에 다른 무대보다는 좀 더 애착이 가고 좀 욕심이 많아요. 근데 School of Rock을 항상 B방만 섰었는데 저는 항상 그런 생각했어요. 왜 B방이 아니라 그 본 무대에서 공연하시는 가수분들을 보시, 보면서 막 그냥 아, 언제 우리는 저기 올라갈까? 언제 우리의 School of Rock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음, 그래도 뭐 비방이라고 소홀히 하지 않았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언젠가는 저희에게도 기회를 주실 거라고 믿어요. <laughs> 잘할 수 있어요. 기회를 주세요. 몰카야, 몰카야. 몰카야. 몇 번 당했는데.
많아요. 저희 팬사인회에 가서 주영이라는
네. 주영 오빠 팬이에요.
주영 오빠, 주영 오빠 맛있는 것도.
많았어요. 네.
저희보다 저희보다 팬 많아지는 거 아니에요?
저희보다 인기가 많으세요?
화제의 인기짱 매니저님.
얘들아 가자! Let's go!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일로 올라와.
자, 윤아 씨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아, 부럽다.
드디어 학교를 다녀왔습니다.
학교 갔어요.
이제 여태까지 저희 칠 주를 같이 했는데 스크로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러분들 저희랑 같이 School of Rock 하면
평소에 좋아하던 연예인이 있는데.
평소에 좋아하는 연예인 누군데요?
강동원? 설마. 카메라 어디지?
야, 분명히 지금 강동원 오라버니도 이렇게 정우성 선배님. 난 군대 가셨어. 야, 지금 강동원 오라버니 이렇게 안대를 쓰고 우린지 모르고.
야, 유나야, 우리 군대 면회하러 가는 걸 수도 있어. 왜 이래?
어! 어! 군대 가!
면, 면회 갈 수 있는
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연정훈 선배님. 정우성이야.
아까 언니의 그 말이 굉장히 슬펐어요. 그 뭐 얘들아 미안해, 언니가 그냥 신인이라서 되게 더 못되게 했었는데 <laughs> 못되게 했었는데 너네 강해지라고 언니가 못살게 굴었다고 미안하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막 그 말 듣고서 눈물이 그렁그렁해지고 이제 또 언니들을 보니까 언니들도 눈에 <laughs> 눈물을 그렁그렁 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고서 아, 되게 그 짧은 시간 동안 정이 많이 들었구나, 이제, 이제 언니들이 그립겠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너무 아쉽고 섭섭하고 그래도 소녀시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엠넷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아이가 긴 코트 겨울이었어. 무릎 위까지 오는 코트를 입고 와서 원래 그쪽에는 약간 이제 선배님들 자리인데 거기에 떡하니 앉아있더라고. 몰랐던 거지.
아.
떡하니 앉아있더라고. 근데 언니들은 이제 꼬마 아이가 앉아있으니까 뒤로 갈 수도 없으니까 윤아는 이제 그 좋은 자리에 앉아서 이제 말똥말똥 이뻤어.
음.
아무튼 내가 봤을 때 너무 막 하얗고 막 지금 모습 그대로 되게 천사 같고 어.
진짜 그대로 그
윤아는 변한 게 없어. 되게
네, 매력소녀 윤아입니다. 북쪽이 어디신지 아십니까?
아 진짜 할 거 생각했는데 왜 자꾸 따라오세요?
비밀이에요.
윤아는 열여덟 살.
이제는 공개할 수 있다.
너무 빠른 시작인가요? 그대 처음 본 순간부터 내 안에 사랑은 커져만 갔어. 그대여 내게로 와요. I really miss you. 너무 빠른 거 알아요. 그렇지만 그댈 믿어요. I don't care how 그대를 사랑하니까. I'm your girl, I'm your peace. 그대여 이 순간 내게로 와요. 그대여.